안녕하세요. 예꼴TV 퍼플쌤이에요. 오늘은 칠판 앞에서 인사드리죠. 제가 이렇게 앞치마를 입은 날에는 수업입니다. <laughs> 오늘은 아이들이 직접 이 영상을 보면서 사람 그리기를 연습했으면 좋겠고요. 사람 그리기에 대한 수업을 선생님이 한 3, 4회에 걸쳐서 진행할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 참고해 주셔도 좋고 어머님들 참고해 주셔도 좋고요. 일단은 오늘 친구들을 대상으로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5세부터 시작해서 <laughs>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데, 많이 그리기 시작하는데, 보통 어릴 때 사람 얼굴 이렇게 그렸던 거 기억나나요? 자, 보통 이 그림 굉장히 많이 등장하죠? 몸은 졸라맨, 얼굴은 호빵맨, <laughs> 머리에는 <laughs> 책을 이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죠. 자, 선생님의 모습과 비교해보세요. 너무 웃기죠? <laughs> 근데 여러분들 왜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자, 친구들이 그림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만화책을 본다거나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내가 생각한 사람의 모습을 그리려고 해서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람이 너무 복잡하게 느껴져서 단순하게 그냥 그리다 보니까 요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다 똑같이 짠 듯이 뱃속에서부터 <laughs> 배우고 나온 것처럼 처음에 이런 그림들을 굉장히 많이 그려요. 여자친구는 여기에서 머리가 좀 요렇게 되고 달라지는 거는 있지만 거의 다 비슷한 사람의 모습을 그리는데요. 이제 조금씩 학년이 높아지고 연령이 높아지면서 이제 디테일이 조금씩 달라지기는 하지만 아직도 사람 그리기 자신 없는 고학년 친구들도 있고 중학생 친구들도 있지요. 자, 오늘 그 사람 그리기 첫 번째 <laughs> 특강. 일단 얼굴부터 선생님이 오늘 설명해 줄게요. 자, 얼굴을 이렇게 동그랗게 시작하는 게 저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선생님들도 그렇게 가르치시면 <laughs> 절대 안 돼요. 모든 사람 얼굴이 동그라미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사람을 관찰을 조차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친구들 보세요. 선생님 얼굴 어떻게 생겼어요? 동그라미인가요? <laughs> 약간 길쭉한 얼굴형이죠? 이마 빼고 눈썹부터 우리 얼굴형으로 생각하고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선생님은 이런 평범한 얼굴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요렇게 좀 턱이 뾰족한 얼굴도 있겠죠. 그리고 자, 여기 광대뼈. 여기가 광대뼈예요. 광대뼈가 양쪽으로 튀어나오고 얼굴이 길쭉하고 턱이 좀 네모난 이런 거는 해골같이 보이기도 하고 좀 흉악범 얼굴을 만화에서 표현할 때 많이 그리죠. 요런 얼굴형. 그리고 좀 통통해가지고 좀 옆으로 넓은 얼굴형. 이런 얼굴형 보면 어때요? 아기 얼굴 같지 않나요? 그리고 또 턱이 약간 각진 사각형의 얼굴형. 선생님이 그냥 대충 <laughs> 그려보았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얼굴형이 있다는 거를 사람을 볼 때마다 한번 관찰해 보세요. 우리 엄마 얼굴형은 어떻지? 내 동생은 어떻지? 이렇게 한번 관찰해 보면 좋아요. 요 좀 세모난 얼굴형의 사람에게 어떤 머리 스타일을 해줄까요? 앞머리가 일자로 다 있는, 이렇게 앞머리가 있는 사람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어줘도 되고 요렇게 좀 뭉치로 해줘도 돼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윗부분이 정수리예요. 이 사람은 귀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해서 머리 스타일을 남자로 해줄 수도 있고 또 여자라면 뒤에 똥머리라고 하죠. 머리가 묶어서 여기에 올라온 거. 아니면 조금 내려온 이런 모습. 이렇게 변신시켜 줄 수도 있겠죠? 아니면 또 선생님처럼 요로 요렇게 머리가 나온 거 요렇게 그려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얼굴형을 먼저 정하고 그 다음에 이마의 형태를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이마는 대부분 비슷하게 생겼지만 요렇게 3자인 이마도 있어요. 이마가 이렇게 만약에 이마를 이렇게 자른다면 반듯하지 않고 요렇게 3자로 된 이마도 있어요. 선생님도 약간 이마가 이렇게 3자예요. 원숭이 이마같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마를 요렇게 해주고 만약에 머리를 다 빡빡 깎은 애기라면, 자, 애기라 해도 여기다가 이렇게만 해주면 <laughs> 아이, 이 위에가 없는 거예요. 아기가 머리를 빡빡 깎은 모습이라도 요렇게 이 부분을 좀 풍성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눈을 그릴 때 친구들이 자꾸만 이렇게 동그랗고 반짝이는 만화 눈을 그려주는데요. 이렇게 동그란 눈을 그리고 싶을 때는 이제 만화를 그리고 싶을 때 이렇게 써도 되는데 진짜 사람을 그려야 할 때에는 선생님 눈을 보세요. 눈이 완전 동그란가요? <laughs> 눈이 동그랗지 않고 사람 눈은 요렇게 약간 만두 모양으로 생겼어요. 만두 모양으로 생긴 데다가 쌍꺼풀이 있다면 여기다가 쌍꺼풀을 한 줄 더 그려줘도 되겠죠? 얇은 쌍꺼풀이고 요번에는 두꺼운 쌍꺼풀. 그리고 여기다가 색칠을 해주면 화장을 한 것처럼 되겠죠? 그리고 눈동자도 그려주고 사실적으로 그려도 예쁜 눈을 그릴 수 있어요. 여기에 속눈썹도 그려주고. 알겠나요? <laughs> 그리고 이 얼굴이 좀 울퉁불퉁한 사람의 머리 스타일은 어떻게 해줄까요? 자, 이 사람은 앞가르마로 해서 선생님이 가르마를 한번 나눠볼게요. 자, 가르마는 뭔가요? 여기 이렇게 나눠져 있는 자국이죠? 남자친구들은 그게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고. 자, 이렇게 하면 요 위에 머리 스타일이 다 완성이 됐죠? 이렇게 해야 사람 얼굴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사람은 눈썹도 내려서 그리고 눈도 내려서 처진 눈으로 선생님이 해줄 거예요. 그리고 눈동자가 다 이쪽을 보고 있죠? 그러면 더 생동감 있는 표현도 해줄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정면을 보고 있는 거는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것처럼만 그려줘도 그림이 아주 생동감 있고 재밌어져요. 눈동자도 그렇게 방향이 있다라는 거, 그것도 관찰해 주세요. 그리고 자, 코를 그리고 뭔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선생님이 입을 그려줄게요. 자, 어때요? 뭔가 옆에 있는 사람한테 <laughs> 불만을 표시하는 <laughs> 표정 같죠? 자, 이렇게 다양한 표정, 다양한 머리 스타일, 그리고 다양한 얼굴형을 그릴 수 있다는 거를 오늘 설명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림을 시작할 때 무조건 동그라미 그리고 머리카락 그리고 이렇게 시작하지 말고요. 자, 사람이 어떻게 생겼더라? 아, 나는 오늘 어떤 얼굴형을 그릴까? 이것부터 생각하면서 얼굴형을 먼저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머리 스타일을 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뭔가 익살스러운 표정이 됐죠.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코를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표현해줬는데요. 사람은 선생님도 보세요. 콧망울 그리고 콧구멍 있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런 형태가 돼요. 여기에서 더 관찰을 많이 하는 친구는 요렇게 콧구멍까지 그리죠. 콧구멍까지 그려줘도 좋고요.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관찰을 해서 그리면 되는데요. 가끔 여자친구들이 예쁜 눈과 아름다운 이제 백설공주 모양으로 다 그려놓고 이렇게 입만 그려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코를 한번 그려볼까 하면 코를 그리면 얼굴이 미워진다고 너무 싫어해요. 근데 코가 없으면 숨을 어떻게 쉴 거예요? <laughs> 코의 형태가 따라 그리기에 조금 제일 어렵다는 건 알고 있지만 친구들이 항상 코를 관찰해보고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방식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코를 보통 요렇게들 많이 그리죠? 이거는 약간 반측면이었을 때 생기는 코의 모습이에요. 근데 정면이었을 때는 지금 선생님이 아까도 시범 보인 대로 요렇게 표현해 주는 게 더 코의 모습에 가깝겠죠? 자, 선생님이 그린 거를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다양한 얼굴형, 다양한 눈의 모양, 다양한 코의 모양, 다양한 눈썹의 방향, 다양한 머리 스타일 이런 것들을 조금만 구분해서 해줘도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사람을 잘 그리게 될 거예요. 사람 그리기 어려워하는 친구들 너무 많아서 제가 일단 오늘 얼굴과 머리 스타일 그리는 거 간단하게 설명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몸을 설명할 거예요. 몸을 어떻게 비율에 맞춰서 그리는지 또 몸을 관찰해서 그리는 거 선생님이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사람 그리기 집에서 재미있게 한번 연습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오늘도 예술적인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